안녕. 나는 KIA 타이거즈 투수 정해영이라고 해. 반가워. 그 당시에는 진짜 실감이 안 났는데 다음 날 좀 이제 집에 가서 좀 많이 실감이 났던 것 같아. 그거 일단 구단에서 나올 거고 또 SNS에 올린 거는 또 내가 뭐 소중한 사람이 만들어 준 거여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정말 뜻깊고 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.
또 엄청난 로맨티스트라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이야?
로맨티스트?
<laughs> 아까 소중한 분이 만들어주셨다고 했.
네. 뭐 서로 피해가지 않게 잘 좋은 감정으로 잘 만나고 있고 내가 야구를 잘할 수 있게 뭐 부모님, 뭐 <laughs> 여자친구 해서 잘 많이 응원해 주는 것 같아.
선수들이 울보로 뽑았다는데.
뭐 솔직히 내가 인정 안 해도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말해주는데 내가 좀 성격이 좀 많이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좀 많이 생각보다 좀 여리여리한데 근데 시합할 때는 또 안 그렇다고 난 생각해서 뭐 울보는 끝까지 인정 안 하려고 하고 있어.